성경이 말한다 Q and A 신앙생활에 관한 여러 가지 질문과 대답 시리즈 구십이 회입니다. 계속 경제 문제에 관한 여러 가지 그리스도인 원칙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친지가 돈을 빌려달라고 할 때 이런 경우에 대해서 우리 그리스도인 생활 원칙을 살펴보겠습니다. 신명기 십오 장 칠 절 팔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강팍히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 요구하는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그리스도인 삶의 정신은 모든 면에서 너그러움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단 이런 원칙은 상대가 궁핍한 처지에 있을 경우 그리고 내 형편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입니다. 이 범위를 벗어난 경우에는 서로에게 큰 시험이 되고 우정과 신뢰마저 해칠 위험이 있습니다. 우리의 영역 안에는 언제나 두 부류의 가난한 사람들이 있는데, 한 부류는 제멋대로의 행동을 하고 성실하게 일하지 않으며 낭비하는 생활을 계속함으로 스스로를 곤핍하게 만들어 끝내 가정경제를 파탄시키는 자들이고, 다른 부류는 진리를 위하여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는 자들과 신체적으로나 환경적으로 또는 일시적 사고나 질병 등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으로 인해 경제적 곤란을 겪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도와주어야 할 대상은 이 두 번째 부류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웃을 우리 몸과 같이 사랑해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건전한 지혜와 말씀의 권고, 그리고 진실하고 경험 있는 분들의 조언 아래 이 두 부류의 사람들에게 올바른 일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옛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안식년, 곧 면제년 제도는 이웃에게 빌려준 채권을 칠 년마다 찾아오는 이 해에는 아낌없이 탕감해주는 제도입니다. 면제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내어 던지다 라는 단어입니다. 서로 불과 몇 달 혹은 며칠밖에 안 된 경우일지라도 면제년 정월 초하루가 되면 깨끗이 부채가 없는 것으로 청산해 버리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아름다운 제도를 악용해서 친척과 이웃에게 과도하게 의존하는 일을 막기 위해서 이런 도움을 줄 때에는 당장의 생활이 궁핍한 경우에 한정하도록 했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더불어 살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윤리와 규칙을 지켜나가야 했으며, 그렇지 못한 자들은 불성실한 자로 낙인 찍히게 되었습니다. 그런 자들은 도둑질이나 사기 행위를 하는 자나 마찬가지로 취급되어 공동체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사랑이 넘치고 자선과 나눔이 일상화된 초대교회 안에서도 믿음의 형제들에게 과도하게 의존하는 자들이 있었고, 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단호하게 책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 절로 십이 절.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먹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규모 없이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만 만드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그리스도인들은 교회 공동체나 사회에서 짐이 되는 사람들이 아니라 떠받치는 기둥들이 되어야 합니다. 일할 능력이 있음에도 친지들에게 손을 벌리는 자들은 정작 노약자, 병든 이웃 등 도움을 꼭 받아야 할 사람들의 기회와 권리를 빼앗는 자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계속 도와주는 것은 게으름과 불성실을 조장하는 것입니다. 에베소 사 장 이십팔 절 도적질하는 자는 다시 도적질하지 말고 돌이켜 빈궁한 자에게 구제할 것이 있기 위하여 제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국가의 복지제도에 의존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 국가적 또는 세계적으로 경제 위기를 맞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열심히 일하여 육체적, 정신적으로 건강한 삶을 살며 불행한 당하, 불행을 당한 이웃을 돕고 선교를 위해 헌금할 수 있을 정도로 가정경제를 건실하게 유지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성도들은 언제나 베풀며 살 수 있도록 주님께로부터 은총과 복을 더 많이 받게 될 것입니다.
신명기 십오 장 십일 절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는 고로 내가 네게 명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경내 네 형제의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시편 삼십칠 편 이십육 절 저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그러므로 친지나 이웃이 돈을 꾸어달라고 할 때 혹 그가 갚지 않을 경우에도 괘씸한 생각으로 우정이 상하지 않을 정도의 범위 안에서 주어야 합니다. 너무 무리한 금액을 빌려주고 받지 못해 자신이 큰 곤경에 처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여러 교회 안에서 금전 거래로 인해 마음이 상하고 배신감으로 또 그리고 등 돌리는 일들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원칙을 늘 지켜야 합니다. 특히 성경은 보증을 서지 말라고 엄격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피치 못해서 보증을 설 경우에도 역시 자신이 책임질 한도 안에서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아서 크게 어려움에 부딪힌 사람들이 많이 있음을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합니다. 신실한 신앙인을 가장하여 자신을 믿게 한 다음 신자들로부터 돈을 빌리거나 다단계 등 상업의 대상으로 삼는 자들은 디모데전서 육 장 오 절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생각하는 자들이며 이런 자들로 인해 교회 전체가 큰 시험에 빠지는 것입니다. 이런 거짓 형제 자매들은 어느 시대에나 있어 왔습니다. 우리는 주 기도문에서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라고 기도하면서 그분이 미리 가르쳐 주신 말씀의 교훈대로 따르지 않으므로 시험을 자초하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성경에는 우리 삶의 세세한 것까지 올바르게 살도록 지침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대로 순종한다면 대부분의 경우에 시험에 들지 않게 될 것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팔 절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는 기본 원칙을 늘 실천하는 성도들은 꾸어줄지언정 꾸지 않게 해주실 것이라는 약속이 그의 삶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어려움을 당한 이웃에게 사랑을 베푸는 따스한 주님의 손들이 될 것입니다.